안녕하세요. 제32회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대표 백지연입니다. 저는 현재 성신여자대학교 융합문화예술대학 현대실용음악과에서 재즈 피아노를 전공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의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슝슝. 저는 저의 전공인 재즈 피아노로 친구들, 동기들과 협업하며 여러 공연들과 연주 봉사활동들을 해왔습니다. 또한 재즈뿐만 아니라 여러 장르에도 관심을 가지며 작곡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융합문화예술대학 소속으로서 음악 이외에도 영상연기, 무용, 예술경영 등 다양한 분야에 도전하며 여러 사람들과 소통하고 배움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다양한 방면의 예술인들과 소통하는 문화예술 기획자를 꿈꾸고 있습니다. 저의 취미는 필라테스인데요. 건강한 마음은 올바른 자세에서 나온다고 하죠. 취미로 꾸준히 필라테스를 해오며 건강한 신체와 자세를 다져왔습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해가는 저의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